네, 출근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자전거로 가는데 오늘은 뒤에 계획까지 해서 지하철로 가겠습니다. 예, 일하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알바는 끝났고요. 잠깐 편의점 좀 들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냐, 제가 사카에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는 김에 밥도 먹고 좀 돌아다니고 하려고 하는데 지금이 세 시인데 거기까지 참을 수가 없어서 어, 주먹밥 하나 샀고요. 네, 일단 이거 먹으면서 사카에로 가보겠습니다. 일본풍 참치마요네요. 뭔가 살짝 가쓰오부시 맛이 나네요. 사카에 도착했습니다. 넌 어떤 아이니? 일단은 바로 밥 먹으러 갈 건데 뭘 먹을 거냐면은 제가 최근에 좀 땡기는 게 있어서 마라탕 좀 먹으러 갈 겁니다. 마라탕을 원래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약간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확 땡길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최근에 한번 와가지고 찾아보니까 사카에 쪽에는 좀 있더라고요, 그 마라탕 집이. 그래서 오늘 온 김에 한 그릇 때리고 하려고 합니다. 아, 이거 혼자서 근데 매장에서 먹어본 적은 없는데, 포장까지는 해봤는데 매장에서 혼자 마라탕을 먹어본 적은 없어서 뭐 어때? 얘들아, 이런 데서 빨개 벗고 놀면 안 된다. 예, 지금 들어가려 했는데 그 가게에서 젊은 여자 세 명이 튀어나오더라고요. 좀 무서워서 도망쳤어요. 그래도 가야죠. 예, 여기입니다. 시치미 마라탕. 남자가 한 명도 없고요. 좌석에 다 붙어있어서 촬영이 될란가 모르겠다. 노력해볼게요. 예, 먹고 나왔습니다.
이 안에 들어갔더니 젊은 여성분들이 가득한데 남자는 저 하나밖에 없고 직원분도 다 여자분이고 테이블이 그 카운터석처럼 쫙 붙어있고 가운데 있는 것도 쫙 붙어있고 쉽지 않았다. 그리고 맛은 괜찮았습니다. 재료도 한국에 있는 거랑 비슷했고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그 맵기 조절이 뭐 일, 이, 삼, 사, 오 이게 아니라 매움 안 매움으로 퉁치더라고요. 근데 딱 적당하게 매웠어, 매움이. 가격도 제가 오백 그램 정도 나왔는데 한 이만 원 안 넘었으니까 not bad. 뭐 잘 먹었고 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목적지는 파르코 백화점에서 토에이 애니메이션 팝업 같은 걸 하나, 그래서 정확히 뭐가 있는지 모르거든요. 근데 그 포스터에 뭐가 있었냐면은 슬램덩크랑 디지몬이랑 이런 게 있었어. 그래서 아, 이건 가야겠다. 그렇게 가야겠다고 생각을 한 게 삼 주 전이고 드디어 갑니다. 그래서 뭐 하나 봐요. 무대가 꽤 큰데? 이 정도면? 지카가 디지몬을 이렇게 많이 본 건 처음이야. 고민되네. 바닥문이 국룰이긴 해. 아, 네, 아마 이게 파당문이랑 페어일 거야. 좀 과해. 파당문이랑 문장이랑 해서 이만 오천 원 나왔어. 마음에 들어요. 타워 레코드 미세스 그린 아코드 아이브존이 있네요. 또 제가 아이브 콘서트도 갔었죠. 이분도 요즘 좀 잘 나가시는 것 같긴 한데 이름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 조오진지 주지. 아, 나 갖고 싶다. 육만 원? 돈 없어. 레코드샵에 온 김에 지금 제가 듣고 있는 노래입니다. 인디고 라임드의 이름은 짝사랑이고요. 노래 좋으니까 들어보시고, 한국에서 인기 많은 가수들을 한국어로도 써놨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앨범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여기 이제 감전, 플라밍고, 파프리카, 걸을 타선이 없었어. 많이 구경했으니까 이제 갑시다. 솔직히 사고 싶은 건 많은데 아직 저런 걸 사 모을 경제력은 아니야, 내가.
진짜 마지막 블리치. 루키아가 없어서 빠꾸 쳤습니다. 그 대신 짱구. 얘가 원래 이렇게 길쭉한 애였나? 이번 극장판 보고 왔는데 여전히 훈발놈이더군요. 미소카츠 짱구? 희귀한데? 이제 진짜로 갑시다. 이렇게 돈키호테 오면 이걸 사야 됩니다. 베스밤인데 안에 피규어도 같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캐즈잖아요. 어떻게 찾는 거야? 짱구로 가. 예, 나이가 참 야속한 게 이렇게 잘생겼던 아이가 이렇게 돼버려. 참 가슴이 아프네. 이게 맛있다고 봤던 것 같은데 사봐? 쇼핑도 다 했고 이제 집에 갑시다. 아, 예, 집에 왔고요. 이제 좀 씻고 뭐 저녁 먹기 좀 이르긴 한데 저녁 먹으면서 얘기 좀 하고 합시다. 아, 오늘도 그러면은 물 받아주는 동안 운동 좀 하겠습니다. 씻고 오겠습니다. 예, 물 받아줬고 이거 아까 사온 거 약간 감귤 향 같기도 하고 이 친구를 넣어주겠습니다. 그, 아, 그럼 이제 씻고 올게요. 예, 씻고 나왔습니다. 음, 아까 그 입욕제에서는 짱아가 나왔고요. 개인적으로는 맹구를 원하긴 했는데 짱아도 귀여우니까. 그러면은 아, 그러게요. 마라탕을 세 시간, 한 네 시간? 세 시간 반쯤 전에 먹어가지고, 물론 밥은 안 먹었어요. 면 조금이랑 당면 조금이랑 뭐 여러 가지 해서 먹었는데 밥을 먹어야겠죠, 그래도. 원래 이 지금 배면은 한 두 시간 더 있다 먹어야 되는데 일찍 먹고 치웁시다. 자, 밥을 뭘 먹을까요? 일단 오늘 아까 돈키호테에서 불닭을 두 개 사왔거든요. 불닭을 두 개 사왔는데 이거 크림 까르보로 갑시다. 네, 앞이 안 보이네요.
면 넣고 이 정도면은 뭐 다 익었겠죠. 음, 잠깐 물 버리는 거는 하지마. 이제 여기다가 뭐 스프 넣고 파우더 넣고 스프 넣고 파우더 넣고. 예, 물이 많아 보이죠? 아직 안 끝나서 그래요. 냉장고에 치즈랑 소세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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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네, 이 정도면은 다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요리할 때 카메라를 내려놓고 요리를 해주세요. 불닭 크림 까르보에 치즈랑 소세지 추가했고요. 예, 예, 예. 자, 이타다키마스. 음, 제가 사실 매운 거를 잘 먹진 못해요. 그렇게 엄청 못 먹지도 않는데 잘 먹지도 않아서 보통 불닭 먹을 때는 그냥 까르보도 좀 맵고 까르보에 약간 치즈라든가 에그 스크램블 해서 같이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괜찮다. 꾸덕하니 마음에 듭니다. 네, 오늘 좀 돌아다니다가 왔죠. 사실 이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 오늘도 그렇게 막 많이 돌아다닌 건 아니죠. 알바 끝나고 사카에 가서 한 세 시간 정도 돌아다니다 왔는데, 야, 내가 이렇게 돌아다닌 적이 있나? 제가 뭐 어디 목적이 있어서 라이브를 갈 때라거나 불꽃놀이를 갈 때라거나 이게 큰 게 있을 때는 좀 돌아다니지만, 그냥 평상시에 아무것도 없을 때도 뭐 동네를 좀 돌아볼 수 있잖아요. 워홀에 왔는데. 근데 그런 기억이 거의 없네. 그나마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어, 이번 주엔 영상 뭐 찍지? 아, 그 디지몬 거기 뭐 판다는데 가볼까? 간 김에 마라탕도 빨까? 간 김에 뭐 돈키호테도 한번 들릴까? 이렇게 되니까, 야, 나 유튜브 안 했으면은 이거 진짜 집에서 게임만 하다가 아마 갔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서 오늘 메인 목적, 음, 파닥몬이랑 이게 아마 희망의 문장인데, 이게 지금 여기 그림이 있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인형들 얼굴을 일러스트화 해놓은 건데, 원래 메인은 아구몬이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아구몬 얼굴이 <laughs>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돼 있어서, 아구몬이 원래 귀가 없나? 아구몬, 아구몬 귀가 여기 있어, 뒤에. 그래서 지금 일러가 이 난리가 난 거야.
근데 인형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했어요. 쉬라몬이랑 여기 파닥몬이랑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파닥몬이 메인 픽이기도 하고 귀엽잖아요. 못 참고 문장까지. 원래 이게 아마 만 오천 원인가 그랬을 텐데 원래 키링이 만 오천 원이면 저 안 사거든요. 생각보다 굿즈를 살 때 가성비를 따지는 편이라. 근데 아 이건 세트로 갖고 싶은겨. 심지어 묵직하니 마음에 든다. 이게 작게 디지바이스도 있고요. 음, 얘네를 이제 장식을 해야 되는데 슬슬 둘 자리가 없네. 일단은 여기 쉬, 쉬라몬이랑 일단은 이렇게 두겠습니다. 근데 제가 보통 여기서 막 옷 갈아입을 때 핸드폰을 여기다 올-, 자주 올려놓기 때문에 아마 이쪽에 있는 걸 좀 치우고 확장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음, 슬슬 문제가 보입니다. 그거 말고는 뭐 저는 요즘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마라탕 먹을 때 촬영을 제대로 못했죠. 진짜 쉽지 않았어요. 심지어 올리브영에 가도 남자분들도 몇 분 계시고 거기는 이제 매장 자체가 넓다 보니까 인구 밀도가 낮단 말이죠. 근데 거기는 매장도 작고 테이블도 다 따닥따닥 붙어 있고 근데 빈 좌석이 하나도 없고 다 젊은 여성분들이시고 내가 여기 있어도 되나? 나는 있어서는 안 될 곳에 발을 들여버린 걸까? 마라탕이란 뭘까? 진짜 아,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촬영도 진짜 바로 양옆에도 다른 손님분들이 계셔서 약간 카메라를 숨겨가면서 음식만 조금 찍어보고 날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내려놓은 거예요 느낌으로 내려놓고 머리 들이밀고 한번 해봤는데 어떨지 모르겠네. 확인을 안 해봐서. 제가 혼자서 잘 노는 편이란 말이죠. 혼자서 콘서트도 가고 혼자서 영화도 보고 혼자서 밥도 먹고 혼자서 해외여행도 가고 잘 노는데 역대급으로 혼자 뭘 하는 게 힘든 일이 아니었나. 에, 그거 말고는 뭐 요즘 또 제 근황을 말씀드리면은 짧게 가자면은 지금 가면라이더 가이무 거의 다 봐가고요. 지금까지의 평은 재밌긴 한데 주인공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고요. 오랜만에 야생이 좀 끌려가지고 혼자서 열심히 어젯밤에 몬스터 타워 완공했고, 이런 근황 말고 이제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근황은 자전거 바퀴에 바람이 많이 빠졌는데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마존에서 사기에는 뭔가 아깝고, 제가 그 타이어 터졌을 때 수리했던 수리점이 있는데 지나갈 때마다 문이 닫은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자전거 바람 넣으러 또 삥 둘러서 처음 보는 데 갔다가 거기서 안 된다고 하면 또 어떡해. 그렇게 해서 거의 한 이 주째 바람 빠진 타이어로 덜컹덜컹 출퇴근을 하고 있는데 예, 요즘 저는 이렇게 살고 있고, 고구마 스프레드 아까 돈키호테에서 사온 건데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먹는 거를 집에 빵이 없어요. 내일 아마 장을 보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생각해 볼게요. 이거 먹을 때 카메라를 킬지 말지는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 제가 이거를 먹는 게 이번 영상에 안 들어가 있다, 아마 이건 다른 분들 영상에 많을 테니까 다른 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음, 저는 이만 이렇게 지금 얘기하느라 꾸덕했던 불닭볶음면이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기 시작해서 가보겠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말하면서 먹는 거를 잘 못해요. 다 먹고 말하거나 다 말하고 먹거나 그래야 돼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으로 해보는 거지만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이걸 왜 하냐면은 이번에 영상을 올렸다가 구독자가 이천사백구십구 명이었는데 영상을 올리고 이천오백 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와, 드디어 이천오백이다, 쿼터 일만이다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세 명이 줄어있어. 그래서 아차차, 큰일 났다. 물론 큰일까지는 아니죠. 이게 뭐 큰일이라고. 하지만 큰일 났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해봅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바이.